안녕하세요. 사진 찍고 그림 그리는 주유진입니다. 작업실은 저에게 매우 중요한 공간이에요. 제가 돌아다니면서 수집한 자료들이나 재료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또 그것을 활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에요. 자료나 재료들이 점점 쌓이면서 작업실이 공간도 좁아지고 정리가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공간을 분리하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을 골랐는데 재료 정리에도 되게 괜찮고 공간을 활용적으로 잘 나눠주더라고요. 저는 이 제품으로 공간을 분리해서 한쪽은 사람들이 왔을 때 같이 얘기도 하고 또 조용히 혼자 시간을 갖는 공간으로 사용하기도 해요. 그리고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사진이나 드로잉을 붙여놓을 수 있는 패널이 있어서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박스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기능인데 이렇게 카메라를 안에다가 넣을 수도 있지만 책들을 지지해 놓을 수 있는 북엔드로도 활용 가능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나만의 글램 파티션 활용법.